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미리 공언한 대로 헌재는 없어져야 된다. 그리고 이번에 어떤 결정이 나오더라도 헌법재판소가 이제 설령 8대0 기각 각하하더라도 헌재는 역사 속으로 없어져야 된다. 제가 미리 밝혔기 때문에 이번에 헌재 재판관들의 위선 문제를 계속 제기를 할 겁니다. 처음에 제가 정형식 주심이요. 그 아들 문제 때문에 협박을 이렇게 받아서 넘어간, 처음에는 이게 탄핵 반대하다가 이런 데 의혹을 보도했고, 이게 60만 가까이 받고요. 내일 제가 이제 또 아시아투데이 인터뷰나 여러 데 신문 인터뷰를 통해서 끝까지 한번 이게 규명을 해보겠다. 재판관들이 이런 식으로 이게 회유 협박에 넘어가서 이게 되느냐. 이 의혹은 이게 한번 꼭 끝까지 한번 파헤쳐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재판관들의 위선이나 추악한 이런 걸 이렇게 보면요. 우리 국민들이 볼 때 과연 이게 헌재 결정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억울한 게 조금이나마 이게 더 국민들이 알게 되잖아요. 따라서 저는 이미 결정이 났더라도 이게 끝까지 제가 승복하지 않고 재판관들의 문제나 위선이 있으면 끝까지 파헤치겠다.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문형배가요. 문형배가 이제 계속 그때 읽고 나서 막 좌파들은 진짜게 명문장이다. 완전히 뭐 교과서에 신뢰해야 된다. 온갖 이게 떠들면서 문형배는 이게 처음부터 재산이 거의 뭐 없는 청렴한 한 4억밖에 없는 청렴한 이게 판사다. 이런 사람이 헌법재판소장을 해야 된다 연임해가지고 온갖 이게 여론 조작을 해가지고 글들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아마 그런 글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문형배가 진짜 이게 이런 자인지 과연 이게 깨끗한 청렴한 원칙 판사인지 이걸 한번 이게 철저하게 규명을 해보고 수사를 촉구하는 겁니다. 왜? 이미 대통령 결정이 났다 하더라도 이런 결국 국민이 역사가 최종 판단할 때는 재판관들이 어떤 놈들인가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니까 한번 이게 끝까지 규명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역사의 법정도 있고 그다음에 국민이 또 투표에도 아무래도 윤 대통령이 억울하게 이런 놈들한테 탄핵됐냐, 이런 걸 이게 상당히 그 선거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그 정형식을 제일 먼저 저격했고요. 이제 문형배에 대해서 일단 오늘은 이제 그 이놈이 워낙 뭐 깨끗한 게 청렴한 판사다, 뭐 워낙에 이렇게 이야기하니 한번 보도록, 얼마나 위선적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가요, 이자가 이제 그 처음에는 이게 재산이 맞아요. 처음에 2019년에 취임할 때는요, 2019년에 그 취임할 때는 진짜 액수가 이게 재산이 별로 없었어요. 실제 그 자기 재산은 이제 그 한 4억 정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부모님 재산까지 다 합쳐가지고 이제 그 한 6억 6, 7천, 6억 6천 이렇게 그 부모님 재산 합쳐서 이제 그 6억 7천, 자기 재산은 4억 이렇게 그 2019년에 그 청문회하고 말할 때 그게 그 됐거든요. 재산 공시가. 그래서 이게 깨끗하다고 지금 이걸 계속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지금 여기 좌파들이 계속 퍼나르면서 청년법관 문형배 이러고 있는 게 그 뒤에를 보지도 않고. 근데요, 그 뒤에 걸 이야기를 안 해요. 근데 갑자기요, 갑자기 문형배 재산이 2022년에 갑자기 엄청나게 그 증가를 해버려요. 막 1년에 갑자기 1년에요. 한 7, 8억이 늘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한 16억 약간 넘는, 지금 약간 줄어서 15억대인데요. 지금 16억대까지 갔어요. 지금 한 15억 중반, 15억 5천. 원래 이게 그 6억에서 총 6억 7천에서. 그러니까 갑자기 재산이 몇 배가 늘었잖아요. 2배 이상, 2배 한 반 가까이 늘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저도요, 계속 이 추적하다가, 처음에는 추적하다가 이제 그 문형배가 이렇게 그 재산을 늘려나가다가 갑자기 그 제가 이제 그 취재 그 고등 해봤더니 부인이 있잖아요. 부인이 그 테니스 선수도 막 검사는 아니더라고. 제가 뭐 어떤 놈이 그 또 어떤 기사에 뭐 연수원 20개 검사는 아니고 그 검사 제가 다 찾아봐서 20개 없어요. 이경아 씨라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테니스 뭐 선수인지 문형배 이놈이 그 탄핵 이후에 테니스 대회까지 뭐 부부도 이게 많이 나갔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인이 처가댁이 상속 증여. 원래 죽기 전에 약간 증여해주고 또 죽고 나면 상속. 이게 몇 년이면 합치지거든요. 증여 상속. 요걸로 이게 그 재산이 많이 좀 늘었다. 이 이야기까지 제가 들었어요. 뭐 그럴 수 있죠. 처가댁에서 좀 이게 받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놈이 얼마나 위선자냐. 이거는 이제 분명하게 첫째 제가 밝히는 거는 얼마나 이게 그 위선자냐. 자, 이 처가댁이에요. 처가댁이 그 자식이 4명이 있단 말이에요. 처가댁에. 이경아 씨 댁에. 그런데 문형배가 이제 그 언제 다 처가댁에 문형배 부인이 언제 다 이게 처가댁에 상속을 받느냐, 증여 상속. 이게 2022년에 받는데요. 2022년에 김해시 내덕동의 산 73-4, 김해시 내덕동 토지, 또 이게 그 화목동 김해 토지, 이런 식으로 이게 받고요. 그 다음에 47평 아파트도 또 이게 부인이 받고요. 이런 식으로 이게 2022년에 받는데, 근데 문형배 부인이 4자매예요. 자매가 이게 그 4명 중에 다른 자매 있잖아요. 자기 딸들이 많으니까. 근데 문제는 3년 늦게 그 자기 몫의 토지분을 증여받았다. 다른 자매 4명인, 총 5명인 그 자매가 다른 자매 4명은 2019년 1월 달에 증여를 받은 거예요. 2019년 1월 달에. 근데 문형배 부인만 2022년에 3년 뒤에 증여를 받은 거예요. 왜? 그 사이 2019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문형배의 그 청문회가 있었다. 문형배의 청문회가 2019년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6년이니까 이번에 퇴임하니까 아마 4월 18일 퇴임하니까 2019년 4월 18일 그쯤 되겠죠. 맞잖아요. 야, 다른 이게 처가때에 다른 자녀 4명은 좀 이게 부모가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아마 자식들 이게 똑같이 나눠줬겠지. 지분이 다 10분의 1, 5분의 1 돼 있으니까 아마 아들도 하나 있는가 봐요. 아파트는 이게 5분의 1, 땅은 10분의 1, 아들 좀 더 준지 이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다른 자녀 4명은 2019년 1월 달에 청문회 3개월 전에 1월 달에 증여받은데 문형배 부인만 유일하게 5남매 중에 유일하게 2022년에 받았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청문회 때 깨끗한 이미지 보이려고 청문회 이후로 나중에 주세요. 장모님, 장인어른, 내가 이게 청문회 때 깨끗한 척 좀 해야 되는데 재산이 많으면 안 되잖아요. 나중에 주세요. 다른 사형제 줄 때 보통 주는 게 등기를 한번 해도 이게 비용이 들어도 그게 관행 아닙니까? 이런 자입니다. 문형배가. 이거 하나만 봐도 이게 뭐 불법 여하를 떠나서 자기 청문회 통과하려고 다른 처가댁이 자매 4명은 2019년 1월 달에 증여받는데 자기는 이게 3년 뒤에 받은 이걸 보고 이게 좌파들은 청문회 할 때 장면만 보고 야, 문형배 재산이 요거밖에 없으니 엄청 깨끗하다 깨끗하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맞습니까? 문형배 어떻게 생각하나? 네가 여기 그 청문회 쇼하려고 일부러 너 처형 전부 처가댁이 4명하고 다르게 3년 뒤에 받은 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부끄럽지 않냐고. 이게 일단 청문회 할 때 깨끗한 거 뭐 평균인 우리 국민 평균인이 3억인데요. 제가 4억이라서 죄송합니다. 이런 쇼는 사과해야지. 이런 쇼는 진짜 이게 부끄럽습니다. 문형배가 뭐 이거 이게 뭐 정계선이가 저거 어머니한테 친정엄마한테 화장실 한 개, 방 한 개를 5억에 전세 주는 거와 똑같잖아요. 그러게 정영식이가 자기 둘째 아들한테 1억 7천만 원 빌려주면서 그 한 달에 9만 원 이자 받는 0.6% 연리. 이게 뭡니까? 이런 재판관들이 도덕성이 땅에 떨어진 게 윤 대통령처럼 깨끗한 이런 분을 이렇게 탄핵하면서 뭐 훈계는 야 진짜 이게 부끄럽습니다. 이게 저는 시점이 미리 다 이게 사실상은 이게 상속 증여 지분이 정해져 있었던 거예요. 다만 이게 청문회 때 쇼하려고 미뤘던 거예요. 이 점을 우리가 정치적으로는 이게 소장이 될 놈이면 도덕성도 검사해야 되잖아요. 이거는 이게 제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하다 좌파들이 깨끗하게 떠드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놈이 또 이게 뭐 김장하 선생이라고 독지가 있어요. 김장하. 이분이 뭐 어려워가 학비도 없어가지고 이게 학교도 못 가니까 이분이 뭐 대학교 다닐 때 다 학비를 도와줘가지고 겨우 학교 마쳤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자기는 엄청나게 어렵게 고학으로 이게 그 가난하게 어렵게 해가 독지가 도움으로 자기 막 스토리를 만들어내는데 이것도 이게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이게 그 자기 아버지 재산이에요. 아버지 재산이 이게 시골에서 이게 작은 게 아닙니다.
자기 말로요. 자기 말로 그 청문회 할 때 6억 7천 중에 내 돈이 4억이고 내 돈이 4억이고 2억 7천이 아버지 부모 거라 했거든요. 근데요, 시골에 2억 7천이 서울에 2억 7천하고 틀려요. 지말로 우리 국민 평균이 3억이라 했거든요. 근데 시골에요, 딱 전부 이게 부동산이야. 아버지께 엄청난 게 부동산이 공시지가로 이게 2억 7천이면요, 시골에서는 이게 엄청난 부자입니다. 이게 가난한 집에 쇼한 거예요. 뭐 돈이 없어가지고 이게 뭐 학교를 못 가, 독지가 김장하 선생 이런 게 다 쇼고요. 지말로 2019년에 공시지가가 부모님 재산이 2억 7천이면요, 우리 전체 평균이 3억이라며. 근데 그것도 이게 엄청나게 부자고 그렇게 가난한 집이 아니었다. 아니었다. 이거 이게 엄청나게 그 쇼를 한 거예요. 실제 그 한번 이렇게 그 문형배 재산이요. 실제 이거 평수가 다 나옵니다. 지금 문형배가 이제 그 6억 7천 할 때 그때 아버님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자기 재산 없다, 반성한다 뭐 이랬는데요. 근데 그 이후에 보면 이제 그 지금 문형배가 이번에 신고한요. 거기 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 제가 16억까지 갔다가 지금 15억 5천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문형배 제가 재산을 딱 보니까요. 현재입니다. 현재. 본인과 배우자 명의로 부산진구와 동래구에 아파트가 있고, 본인하고 배우자 아파트가 두 채가 있다. 부산진구, 동래구. 그 다음에 부친의 경남 하동군의 단독주택, 이 아버지가 하동군의 단독주택. 이게요, 총 5억 4천이야. 와, 이게 공시가로 얼마나 했으면 이게 부산진구에 아파트가 있고, 동래도에 아파트가 있고, 평수도, 그 다음에 아버지 단독주택도 세 개 건물이 다 합쳐가 5억 얼마 신고했단 말이야. 근데 실제가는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다 이게 저도 확인했어요. 이거 공시가는 게 시골에는 공시가 거의 안 잡혀 있어요. 안 잡혔다고. 아파트 부산에 큰 거 두 개하고 자기 아버지 집하고 다 합쳐가 5억이면 신고한 게 이게 맞습니까? 그리고 봤더니 배우자 명의 그 경남 김해시 토지 하고 이제 그 부친 명의 토지가요. 부친 명의의 토지가 또 그 두 개 합쳐가 4억 5천인데요. 4억 5천. 김해 토지는 이게 좀 이따 말씀드리고, 부친 명의의 토지도 엄청난 거에 한 2억 넘을 거예요. 두 개 그냥 같이 합치면 이게 4억 5천이에요. 처가댁이 그 김해 받은 거하고, 그 다음에 부친 토지도 공시가가 그 정도면 이게 시골에서는 부자입니다. 시골에서 공시가로 2억 이상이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집이 그리 어려운 게 아닌데 이놈이 또 성공 스토리 만들려고 쇼를 했다. 과연 이게 그 진짜 부친 명의 재산이 얼만가, 실가격은 얼만가, 그렇게 저는 조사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말 많은 김해 토지는요. 김해 토지는 이제 이게 개발 예정 기록이 완전히 용도 변경이 돼가지고 얼마가 뛸지 모르는 실제인데 그 아주 요지의 그 용도 변경 왜 우리가 도로가 되거나 그 KTX 철도가 지나가면요, 그게 그 땅값이 확 용도 변경되면서 엄청나게 뛰어버리잖아요. 그런데 그 지역에 의혹이 있다. 그 김해 자기 처가댁에서 받은 게 신고한 거는 2억 얼마지만 실제 이 값어치는 뭐 10배인지 엄청나다. 엄청나다. 이런 게 그 세 번째 또 그 의혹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한번 이게 조사를 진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이게 그 땅 투기 외에는 이제 그 설명하기가 어렵다. 저는 이렇게 그 보고 있습니다. 투기 외에는 설명이 어렵다. 이 김해 다시 한번 그 말씀드리면 3년 뒤에 그 증여받았다고 저 자매들은 먼저 주고요. 3년 뒤에 그 받은 거기에 보면 김해시 내덕동 땅, 그 다음에 그 화목동 땅, 뭐 이런 게 그 있는데 이 땅들이 그 개발 예정지에 돼가지고 실제 그 개발 가능성이 아주 높은 김해 내덕동 소재 두 개 필지 2종 일반 거주지역, 2종 일반 거주지역인데 주변에 자연녹지로, 그러니까 김해 땅의 주변은 자연녹지로 그 됐지만 여기 그 처가가 살고 있는 건 이게 2종 일반 거주지역인데 개발 가능성이 아주 높고 실제 거기에 장유 신도시가 들어선 인근, 신도시, 장유 신도시 인근이고 이게 교통에 엄청난 호재가 있을 수 있는, 따라서 이게 그 엄청나게 높다. 이런 의혹도 있는 겁니다. 있는 겁니다. 하여튼 저는 제가 이 문제를 그 위선을 한번 재개해 보는 거예요. 워낙 이자가 어렵게 가난하게 그 공부해가지고 뭐 독재가 김장하 선생 때문에 서울대 놓아가지고 그 진짜 자기가 막 쇼를 해가지고 나 재산이 4억밖에 4억이나 있어요. 우리 국민은 3억인데 미안합니다, 국민들. 이런 별지랄 지금도 오늘 어제도 신문에 몇 개 떠 있으니까 저기 피가 거꾸로 솟잖아요. 2019년 1월달에 다 상속 받았으면 증여받았으면 이게 평균 15억, 16억인데 몇 달 차이로 다른 자매 다 받았는데 몇 달 차이로 뒤로 밀어놓고 쇼를 하고 있으니 이런 놈이 얼마나 하나만 보면 열을 알지. 하나 보면 열을 알지. 그렇게 부친 시골 토지가 얼마냐고. 자기 말로 2억 7천이라고 돼 있잖아. 부친 재산이 시골에 2억 7천이 공시가 그게 작은 땅이냐고. 제가 그 문형배 형제들 다 조사했어요. 작은 땅이냐고. 집이 그런 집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무엇보다 처가댁의 그 개발 그런 게 투기 의혹이 너무하다 말이에요. 신도시와 교통 보면 투기 의혹이 너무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 좌파들에게 뭐 김건희에서 양평에 노선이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가 땅값 올린다고 떠드는데 그게 더 심하다 이 말입니다. 물론 이제 그 솔직히 말하면 이게 그 문형배의 꿈은 다 끝났어요. 왜냐하면 이게 오늘 한덕수 총리가 3명을 지명해버려가지고 이제 9명이 차버리가 이재명이가 지명하려면요. 이재명이가 대통령 된다 한들 지명하려면 정형식이 끝나는 정형식이 2023년 10월에 윤 대통령이 지명했잖아요. 정형식이 지명이 끝나는 2023년 10월이면 그럼 6월 다음에 2029년 10월에 가야 이게 이재명이가 하나 몫이 생기는 거예요. 대통령 몫 3명 중에 한덕수 등이 오늘 2명 임명해서 그래서 문형배한테 뭐 소장 약속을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미 문형배 꿈은 깨진 거예요. 뭐 이재명이 약속 지킬 놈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한덕수가 임명해버렸잖아요. 근데 대통령 몫이 2029년에 가야 하나 있는데 정형식 나가야지. 정형식도 이게 위선자죠. 하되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은 이게 엄난 수계 문형배 이렇게 판결문보다 독후감 이게 말도 안 되는 좌파 독후감 더 많이 쓴 문형배 진짜 이게 불공정의 재판에 진행은 맞잖아요. 이걸 저는 이게 끝까지 역사의 기록을 남긴다는 심정으로 판결은 이게 비판하겠지만 그렇게 도덕성을 보라고. 도덕성을 정형식, 정계선, 문형배 이런 게 도덕성을 보자고요. 제가 앞으로도 이게 헌재 재판관들 철저하게 한번 파헤쳐서 조사해서 끝까지 뭐 결과를 이게 뭐 혹시라도 이게 뭐 협박이나 매수 또는 이게 로비 이런 게 나오면 재심 사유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이게 저는 결정의 정당성을 비판하려면 재판관들이 이런 위선자들이다, 이런 자들이다, 이걸 이게 분명히 국민 앞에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끝까지 저는 포기하지 않고 한번 추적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